안녕하십니까. 행복이 먼저다. 오늘은 미루지 말자 라는 제목으로 몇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미루지 말자. 무엇을 미루지 말아야 되는가? 무엇을 미루지 말아야 되는가? 미루지 말자. 이 성공한 사람과 실패한 사람, 물론 성해, 성공과 성공하지 못한 사람의 어떤 그 기준을 나누는 것조차 모호하죠. 객관적으로, 주관적으로 삶을 성공적으로 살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고, 객관적으로, 주관적으로 성공된 삶을 살지 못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죠. 근데 성공이라는 것이 주관적으로, 객관적으로 아, 저 사람은 성공적인 삶을 살고 있다 라고 판단되는 사람들이 있는 거죠. 그 성공적인 삶은 주관적일 수, 주관적이면서 동시에 객관적으로 봐도, 객관적으로 봐도 아, 저 사람은 성공적인 삶을 살고 있다 라고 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 그렇게 성공적인 삶을 사는 사람과 성공적인 삶을 살지 않는 사람들의 뭐 여러 가지 차이가 많습니다. 뭐 집중력이 떨어진다든가, 집중력의 차이라든가, 결단력의 차이라든가, 뭐 주변의 어떤 인맥의 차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요소들이 그 사람의 성공과 성공하지 못하는 것을 가르게 되는 그런 요소들이 상당히 많죠. 근데 그 중에 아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미루는 습관과 미루지 않는 습관, 이 차이, 큰 차이가 있다는 거죠. 성공적인 삶을 살고 있는 사람들은 일을 미루지 않습니다. 근데 성공적인 일을, 성공적인 삶을 살지 않는 사람은 주로 미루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다음은 없다, 이 말을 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다음은 없다. 다음, 다음에 하지 뭐. 다음은 없다. 다음에 하지 뭐. 이 두 개 나눠진다는 거죠. 두 부류로. 다음은 없다라고 생각하면서 지금 해야 할 일, 꼭 해야 할 일, 그리고 하여야만 하는 일, 그런 일을 미루지 않는 부류가 있습니다. 그 사람들의 마인드에는 다음은 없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거죠. 한편 다른 부류를 보면 어떤 일을 해야 되고 이 일은 꼭 해야만 하고 이 일은 집중 집중해서 이루어야 되는 일인 것을 본인도 알아요. 근데 아이, 다음에 하지 뭐, 다음에 하지 뭐 라는 생각을 너무도 쉽게 한다는 거죠. 다음에 하지 뭐. 그럼 그 다음에는 또 다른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면 꼭 해야 할 일, 그 일을 놓치는 경우가 생기게 되는 거죠. 그랬을 때 어떤 시간이 지나가 버리면 하고 싶어도 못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어떤 생각을 하고 집중을 하고 결단을 해야 되는 어떤 그때, 그때의 그 결정, 미뤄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 미루지 않는 사람들은 결국은 성공적인 궤도에 쭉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그런 사람들의 마인드에는 다음은 없다 이런 말을 하고 있고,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이라는 거죠. 다음은 없다. 다음은 없습니까? 있습니다. 다음은 있습니다. 하지만 다음이 없다라는 마인드를 가지고 최선을 다할 때 본인이 원하는, 본인이 추구하는 것들을 쟁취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마음 한켠에 다음에 하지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되면 본인이 원하는 것, 본인이 추구한 것을 얻을 수 없고 쟁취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 다음에 하지라는 안일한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대부분 보면 성공한 사람들과 성공하지 못한 사람들의 큰 차이 중에 하나가 미루지 않고 미루는 그 차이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미루지 않고 그 일을 바로바로 하는 그 마인드에는 다음은 없다, 다음은 없다 라는 마음을 가지면 최선을 다해서 그 순간에 집중하고 본인이 원하고 추구하는 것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주어지지 않나 생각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미루지 맙시다. 미루지 맙시다. 본인 생각에 꼭 필요하고 꼭 해야 될 일이고 하여야만 되는 일이라면 미루지 말자 라는 것을 강조하면서 오늘 녹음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